Everybody I run.
미친 것 같아. 아, 많이 힘들었나 봐. 이게 뭐라 그래?
강형묵의 1인극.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오빠.
런앤워크 신청하세요.
아 이거 예고편이야?
이게 왜 런앤워크인데?
몰라 나도.
아, 많이 데리고 나와야겠다 오빠.
그러니까 밤 산책 많이 나와야겠네 우리.
여러분 런앤워크 준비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준비하세요. Coming soon.
금요일 코람데오 연습 시간인데요. 주연이가 음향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문화 예배가 있는데 그거 디자인한다고 와 있어요, 주연이가. 그래서 저는 말레이시아 편집을 <laughs> 하고 있는데 말레이시아 주제곡이었던 그리운 예루살렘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자유롭게 연습하는 코람데오네요. 지금 바쁜 주연입니다. 파이팅 하시길. 전 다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롬의 문을 여시네.
지금은 자은 언니를 데려다 주러 가는 길.
자이 자이
정은이 폰을 제가 뺏었습니다.
정은이는 쿨쿨 잠자는 중.
잘, 보이네.
강영욱 씨는 카트라이드 중. 붕오빠는 게임 중.
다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야.
감사하죠. 영목 오빠 차를 구경시켜 드리자면 위에를 너무 안 보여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 커플도도 있어요. 아기가 자고 있어요.
띵띵띵띵 띵띵띵. 이 와중에 화음을 넣으시는 이 자식 씨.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싫어요.
진짜 너무들 감사하고.
이 편한 세상에선 이 자식 씨 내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분명 천장을 찍고 있는데 우리 손이 나오죠?
한 판, 두 판.
아트 앙 아트 앙.
알아 시킨 다음에
아, 시켜.
먹고 싶은 만큼 시켜. 누편하는 팀장님.
오, 판타지 baby. 1, 2, 3,
왜? 진짜 야마해.
오빠는 정말, 오빠는 만약에 교회 아니었었으면 오빠는 개그맨 갔을 것 같아.
아니 그래도
욕이에요, 칭찬이에요.
아니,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게 오빠 취미 같아서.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영국 오빠 춤춰가지고 지금 성준 오빠 눈이 살아났어. <laughs> 오빠 여기 있어, 우리 갈게.
스승님 본원 모먼트.
내 제자 아주 훌륭해, 훌륭해.
좋아요.
제대로 선 제자 여기밖에 없잖아요.
선생님, 네, 우리 문제들도 있으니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세요.
계세요.
세 번째로 넘어짐 타박상 사고입니다.
괜찮으세요? 피가 나요. 부상자의 반응을 확인합니다.
지수야! 지수야 괜찮아? 지수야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지금은 연애학교 중입니다. 저 화면에 있는 질문으로 지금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 사모님이 세세하게 현실 상황에 맞춘 질문들을 가지고 오셔서 잘 알려주고 계신데 되게 재밌습니다. 그냥 연애 세미나가 신앙적으로만 막 하는 게 아니라 또 실제적으로도 알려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탐할 때 유의할 점은 최대한 신중해야 한다는 거. 그리고 제발 외모만 보지 마라. 외모 물론 중요하지만 외모가 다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유의할 점에서 이거는 뭐, 야, 넌 이것도 아니잖아. 넌 이것도 아닌데 이렇게 지적하는 게 아니라 나를 먼저 보고 서로가 어떻게 하면.
제가 다음 주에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나눔하시고 나가서 이후 교재는 자유롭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낮잠을 잘 안 잤어요?
요즘 커가지고 좀 자요. 너네 오기 직전에 1시간 넘게 잤어. 컨디션 완전 좋아 지금. 최고야 최고.
여기 있었네. 우와.
아니 이게 다리면은
가볼까? 어디 있지?
아니 수영
어디 있지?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빠 왜 웃어요? 이러고 왔는데.
아빠가 놀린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주무세요. 주무세요.
인사성이 참 밝네. 오빠 장난감 좋아해. 아무 그냥 생각 없는데.
대박이다. 얘는 캔들 뭐라고 했죠?
Candle parts, candle parts.
Candle로 만든 파츠예요.
1분 뒤에 다시 물어봐.
Candle 오브제.
오케이. 영상에 박아놨으니까 이제 안 까먹었.
Candle 오브제.
좋아요. 오늘 비즈를 고르고 있어요. 이거. 아침 조깅 중입니다. 아침에 원래 새벽 예배를 드리고, 꽃이 너무 예뻐요. 새벽 예배를 드리고 7시 반에 출발하기로 했는데 좀 꼬여서 8시에 출발했습니다. 화면이 좀 힘들 것 같으니 이따가 하겠는데 풍경이 지금 너무 예뻐요. 여기는 갑천인가요? 저기 10km 토끼 뛰는 맨 앞에 한 분 계시고요. 저희는 운동 겸 뛰고 있습니다. 힘드니까 이제 다시 말 안 하고 뛰어보겠습니다. 아니, 예쁜데?
김치 포르기 아니야?
뭐? 야, 근데 저기 낭만 있네. 너무 헥헥거리시는 거 아니야?
아, 10km 토끼 코스 어떡하죠? <laughs> 저 100m 뛰었는데.
100m밖에 안 돼?
별로 안 뛰었어.
예쁘다. 길 가다가 사람 흔적이 보여서 왔는데 아저씨가
말 크게 하면 안 돼요. 고기가 떠나서 안 돼요. 알겠죠?
너무 큰데?
여러분들도 쉿. 이거 썸네일이다.
저기 아저씨 낚시하고 있어요. 진짜 예쁘다. 안녕하십니까. 똥 뗍니다.
뭐가 생겼어 또?
네?
무슨 말투가 생겼어?
아니요. 자, 오늘은 연애학교 3주차
브이로그 찍으려고 입술 발랐구나.
양치하고 와서. 잠깐만요. 오늘은 연애학교 3주차입니다.
정주현이 여기 있는 이유는?
오늘의 1일 스텝입니다. 오늘 출석 체크를 맡아줄 거고요. 1, 2주차에는 우리 사모님이 강의를 해주셨고 오늘은 성에 관해서 이화섭 소장님이 강의를 해주십니다. 오늘은 우리 스텝이 참 많아요. 원래는 한 4, 5명인데 2명 빼고 다 해서 7명이에요.
그럼 잠깐, 아니 잠깐.
7명.
<laughs> 스텝이 오늘따라 많으면 다른 안 와도 됐었던 거 아니야?
아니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오늘 간식은 우리 청이 언니네 여기 우리 청이 언니네
번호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천상과일이고요. 여기가 엄청 과일이 진짜 맛있어요. 달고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3주차 간식 천상과일이고요. 그리고 이제는 시작해야 돼서 두 분 오셨어요. 5분 전. 아무튼 마지막 주차, 다음 주차에는 특별한 식사 시간이 있습니다. 비밀. 어차피 이걸 보기 전에 <laughs> 갈 것 같긴 해요. 이건 한 달 뒤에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 런앤워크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 아침에 예배자 학교 하고 그 다음에 런앤워크 저희 마라톤이 있거든요. 마라톤은 다음 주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힘들겠다.
다음 주는 조금 제 스케줄이 5시 반부터 시작해서 아마 밤 10시까지 풀로 사역이 있을 예정입니다.
중간에 좀 자야겠는데?
거의 이 정도면 사역자가 돼야 되지 않나. 오늘도 하루 종일 교회 있었지만 다음 주는 더 바쁠 예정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은 언니가 왔어요.
전 예은 씨.
<laughs> 예. 저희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연애학교 끝나고 정리하고 여기 뮤지엄비 금산에 왔는데 이건 결혼예비학교를 위한 공간인데요. 답사 겸 장로님이 사주셨습니다. 여기는 연애에 대한 열띤 토론 중입니다. 우리 이런 열정들이 있기에 연애학교와 결혼예비학교가 가능합니다.
대신 다음날 일어나서 뭐라 안 할 거예요?
우리는 이런 삶에서의 연애와 결혼 준비로
어, 진짜?
세미나를 준비하기 때문에 다들 열정이 넘치고 그만큼 또 좋은 퀄리티와 좋은 환경이 나옵니다.
증거 잡히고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혼나야 돼요.
좋아요.
자고 있는데 전화? 이해할 수 없어. 진짜요?
전 절대 안 돼요. 잘 때 방해하면 안 돼.
자는데 전화를 왜 해? 기절했잖아.
뭐죠? 다이어트 중인 테이씨.
이렇게 그 내속임 다이어트라고. 진짜 진짜 있다니까요?
왜 그게 뭐 하는 거야?
원래는 그냥 계단을 그냥 올라가면은 아 계단을 올라가보나 그러니까 이제 계단 올라가는데 내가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면 내가 지금 운동을 하고 있구나 해가지고 몸에 근육 쓰는 게 달라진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럼 먹고 있다야? 그러면 안 먹어도 살찌는 거 아니야?
엄마.
근데 9시밖에 안 되는데? 저희는 결혼예비학교 답사를 마치고
뭐 하나 했어?
이제 갑니다. 야외도 낮에 오면 좋다고 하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추워. 오늘 비가 와서 날이 많이 춥습니다. 오늘 날짜는 며칠이죠? 5월 24일. 이젠 봄이 지나 여름이 다 돼가는데 아직 추워요.
여기 많이 와야겠다. 이거 좋다. 나는 연애하는 거 딱 가고 있었어.
아무튼 이젠 가보겠습니다. 바이.